테마 이를 보도록 합시다. 권리의 변동과 법률 사실에서, 자, 권리의 변동은 사람이 태어나고 변하고 죽는 것처럼 첫째 줄에 권리의 발생, 변경, 소멸을 말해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것들인데, 권리 변동의 모습에서 발생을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발생. 자, 권리의 발생, 변경, 소멸이 있는데 발생을 중심으로. 권리 발생은 목차를 보면 동그라미 일에 원시취득 있죠. 그게 크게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 이에 승계취득, 크게 동그라미. 권리 발생이 둘 중에 하나란 얘기예요. 원시취득과 승계취득이 있다. 이거 말 그대로입니다. 원시취득은 내가 최초로 권리자가 되는 거예요. 최초로. 원시적으로, 최초로. 그렇지만 승계취득은 승계받는다라는 거잖아요. 누군가가 이미 권리를 가지고 있고 그 권리를 내가 넘겨받는 것, 이것을 승계, 넘겨받는 것, 이거 승계취득입니다. 자, 권리의 발생은 뭐와 뭐가 있다고요? 어, 원시취득과 승계취득. 원시취득의 대표적인 건 내가 최초로 권리를 취득하는 거예요. 소유권을 가지고 생각합시다. 소유권. 내가 건물 소유권, 건물을 내가 빌라를 지었다. 땅을 골목에, 골목에 빈 땅 공터를 하나 사서 여기에 건물을 지었어. 건물을. 물론 건축업자한테 맡겨가지고 지었겠죠. 건물을 신축. 이 세상에 없던 건물이 생긴 겁니다. 물건이 생겼으니까 소유권이 있겠죠? 이 소유권은 건물을 신축한 자, 신축자가 소유권을 취득해요. 당연하겠죠. 내가 지었어요. 내가 지었으니까 내가 취득합니다. 이 건물을 누구, 누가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걸 내가 넘겨받은 게 아니라 내가 최초로 취득한 거예요. 내가 없던 물건을 만들어내서 최초로 취득한 게 건물 신축 대표적이에요. 내가 신축, 갑이 신축을 했어요. 그래서 갑이 을한테 팔았습니다. 매매. 매매해서 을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죠. 그럼 을은, 을은 갑의 소유권을 넘겨받은 거죠. 이 매매 등을 통해서, 매매 등을 통해서 넘겨받은 거. 이게 승계취득이에요. 승계취득. 근데 승계취득은 이렇게 누구의 권리를 그대로 넘겨받는 그걸 이전, 이전적 승계가 있고, 그대로 통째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쉽게 말하면 통째로 통째로 넘겨받는 이게 매매가 대표적인, 매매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있고, 설정적 승계가 있어요. 좀 어렵죠, 이건. 넘겨받기는 하는데 설정했다는 설정적 승계. 대표적인 게 저당권. 자, 갑이 소유자예요. 갑이 사용, 수익, 처분 할 수 있는 권능이 있는데 그중에 이 처분 권능만 떼어가지고 국민은행 앞으로 저당권을 설정하는 거예요. 저당권을 설정한다라고 해요. 설정한다. 설정적 승계. 이 국민은행은 저당권을 승계 취득하는데 설정적 승계. 여기에서 일부를 원래 갑의 권리였는데 이걸 떼어서 취득한 거예요. 일부만 떼어서. 통째로 넘기는 거 일부는 갑이 갖고 사용수익 남기고 일부를 떼어서 설정하는 거, 이게 이제 제한물권. 그러니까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이 있다. 대표적으로 저당권을 말한 거고, 제한물권을 설정하는 게 설정적 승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제한물권에는 용익물권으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설정, 그 다음에 담보권으로 유치권, 질권, 저당권 설정, 이 설정적 승계로 권리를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예들을 보면, 자, 원시취득, 의 부분의 첫째 줄 끝부분에 새로이라고 있죠? 최초로 취득하는 거, 이것을 원시취득이라고 한다. 대표적인 예가 종류 부분의 둘째 줄 끝부분에 신축 건물 있죠. 거기에 밑줄, 신축 건물. 건물 신축으로 어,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첫째 줄에, 종류 첫째 줄에 보면 시효취득과 선의취득이라는 게 있는데 뭔지 몰라도 뭐 그런 게 있나 보다. 나중에 물권법에서 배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의 승계취득에서는 승계취득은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로 나눈다. 일단 세분화된다 기억하시고, 이전적 승계 통째로라고 적어요. 통째로. 통째로 넘, 이전되는 거. 대표적인 게 밑에 매매가 있죠. 매매. 매매. 특정 승계라고 돼 있죠. 또 어려운데 넘겨보시면 포괄승계로서 상속 있죠. 상속, 합병, 상속의 밑줄, 합병의 밑줄. 자, 아버지 재산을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대로 내가 통째로 넘겨받죠. 그러니까 이게 승계취득인데 아버지 특정한 권리 하나만 넘겨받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가진 모든 권리를 넘겨받습니다. 모든 권리. 아버지 자동차, 아파트, 예금, 모든 권리를 통째, 모든 권리를 넘겨받아요. 이걸 포괄승계라고 합니다. 포괄승계는 상속과 합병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할 건 상속, 합병. 합병도 상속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법인이, 법인이 죽는 걸, 법인이 죽고 새로 다른 자가 넘겨받는 게 합병이에요. 합병. 그래서 자, 이 이전적 승계는 뭐, 뭐가 있다고요? 특정 승계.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게 이 특정 승계입니다. 특정한 권리를 통째로 넘겨받는 거. 특정한 하나의 권리를 넘겨받는 게 아니라 그냥 포괄적으로 모든 권리를 한꺼번에 넘겨받는 거. 이것이 포괄승계. 포괄승계에는 뭐와 뭐? 두 가지. 상속과 합병, 회사 합병, 상속과 합병이 있다. 그 다음에 니은의 설정적 승계는 구권리가 그대로 존속하고 새로운 권리, 그 기초에, 그 사람의 권리의 기초에서 넘겨받는 대표적인 게 제한물권을 설정한다. 자, 그래서 표현을 잘해야 됩니다. 제한물권 설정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제한물권을 설정받는 경우이다. 소유권에 대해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이 여기까지가 용익물권이죠. 그다음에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게 담보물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제한물권을 설정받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양가로 이에 보시면 이제 발생, 변경, 소멸 중에 변경. 자, 변경에는 다른 건 하나도 안 중요하고 동그라미 삼 번에 작용의 변경. 작용. 작용이 변경한다. 좀 어려워요. 작용이란 말이. 그래서 괄호의 효력 변경이라고 더 쉽게 써, 써놨죠. 그래서 작용의 변경이라는 단어는 기억을 하셔야 되고 구체적인 의미는 효력이, 효력이 바뀌는 거다. 그게 첫째 줄에 보면 이 번 저당권이 일 번 저당권으로 순위가 변하는 것. 거기에 쭉 밑줄, 순위의 밑줄, 순위. 아까 갑이, 갑이 국민은행에서 일억 빌리고 또 우리은행에서 일억 빌리고 일 번 국민은행, 이 번 우리은행에서 저당권을 이렇게 자기 부동산에 저당권을 설정했는데 우리은행이 계속 얘를 쪼는 거예요. 갑을. 야, 너 지금 재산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너 불안하다. 이거 배째라 하고 먹고 튀면 국민은행이 일 순위인데 내가 받아갈 게 없어. 계속 괴롭혀 얘를. 나 거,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투자 배 들어와. 곧 배 들어오는데 왜 나 계속 괴롭혀. 해서 계속 괴롭히니까 알았다. 국민은행 돈을 갚아버립니다. 국민은행 돈을 갚으면 국민은행 저당권을 돈을 갚으면 국민은행 저당권을 없애줘야 되겠죠? 돈을 받았으니까 이거, 이걸 말소해요.
말소하면 자, 앞에 있던 일 번 저당권이 없어졌으니까 순위가 일 번으로 올라가는, 자기가 가장 우선해서 변제받을, 처음에는 후순위로만 변제받을 수 있었는데 일 번 최선순위로 변제받을 수 있는 효력이 강력하게 효력이 변경되는 거예요. 이게 작용의 변경이라고 합니다. 저당권의 순위가 올라가는 것. 그 다음 양가로 삼 번의 발생, 변경, 소멸 중에 이제 소멸. 그래서 뭐 소멸은 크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소멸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넘겨보시면 네모 목차 이에 법률 사실이라고 해서 좀 계속 어려운 게 나와요. 지금 민법 총칙은 어, 일단 개념들을, 앞에 개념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복잡하게 막 나와 있는데 다른 건 안 중요해요. 다른 건 시험에 안 나옵니다. 시험에 나오는 건 용태 사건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필요 없고 여러분 헷갈리기만 할 테니까 나중에 어느 정도 공부가 되면 좀 살을 붙여서 보시고, 지금 단계에서는 A와 B만 기억합시다. 여러분 너무 많은 걸 하면 용량 초과가 돼서 어, 나몰라 하니까 동, A와 B 뭐라고 돼 있죠? 법률 행위와 준법률 행위, 이걸 볼 거예요. 자, 우리가 법조문을 보면 법조문은 민법, 민법 제, 민법 제 백삼 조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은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다 쓰려면 시간 걸리니까 그냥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이거 백삼 조란 이야기입니다. 그냥 꼬부란 글씨. 독일에서는 이렇게 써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안 쓰지만 편의상 이렇게 쓸 겁니다. 백삼 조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배, 위배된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백삼 조에 대부분의 법조문이 이런 형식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 하면 어쩌고 저쩌고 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한 개의 조문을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개의 조문이 섞여 가지고 한 다섯 개 조문이 섞여서 뭐뭐 하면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단한 걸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다 이 부분이 효과라고 합니다. 효과. 이 부분 뭐뭐 하면 이 부분을 요건이라고 해요. 이러한 요건을 갖추면 이러이러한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요건, 효과. 그런데 이 요건 효과는 우리 지금 뭐 배우는 거라 했어요? 권리를 배우는 거라겠죠? 권리와 관련된 요건이에요. 권리는 법률이라는 말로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법률 요건, 법률 효과라고 해요. 일정한 법률 요건을 갖추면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이게 그냥 추상적인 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떠어떠한 권리가 발생한다. 어떠어떠한 의무가 발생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권리 의무 관계가 규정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앞에 있는 걸 요건 효과, 법률 요건. 이 법률 요건 안에는 한 법률 요건 안에는 사실들이 여러 개 있어요. 법률 행위를 해야 돼. 법률 행위. 법률 행위를 해야 된다. 근데 이 법률 행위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배되어야 된다. 즉 무슨 말이냐면 법률 요건 안에는 A, B, C라는 사실들, A, B, C라는 사실들, 이 세 개, 세 개의 사실이 합쳐져서 한 개의 법률 요건이 되는 거예요. 얘를 세 개라고 했지, 어떤 경우에는 한 개의 사실이 한 개의 법률 요건을 구성할 수도 있어요. 또는 열 개의 법률 사실이 한 개의 법률 요건을 구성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을 구성하는 개개의 사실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사실도 그냥 사실이 아니라 권리 의무와 관련된 사실이어서 옆에 법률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갑자기 가슴이 막 먹먹해지죠? 사실 했을 때는 아, 그렇지, 사실 알아. 법률 사실하면 음, 갑자기 먹먹해질 필요 없다겠어요. 권리와 관련된 사실을 법률이라고 붙인다겠습니다. 행위하면 아, 행위 알아. 법률 행위예요. 어? 법률 행위. 이렇게 하지 마라. 이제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계속 가셔야 되는 거예요. 법률 사실. 자, 우리 이걸 배우는 법률 사실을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법률 요건을 구성하는 법률 사실들이 뭐가 있느냐? 이런 사실, 뭐가 있느냐? 법률 사실 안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시험에 나오는 건 이게 법률 사실 권리와 관련돼 있다겠죠. 권리 발생, 변경, 소멸을 일으키는 게 법률 행위나 법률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법률 행위나 법률 규정. 근데 여기서 말하는 법률 규정 굉장히 많을 수 있는데 그 중에 법률 규정에 의한 권리 발생 중에 준법률행위가 있어요.
준자가 붙었네요. 준자. 준법률행위. 법률행위와 준법률행위가 우리가 공부하려는 법률 사실입니다. 이, 이거 말고도 나머지 여러 가지 법률 사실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주, 이게 중요하니까 이것만 보자는 거예요. 근데 아까 설명한 것처럼 법률행위는 당사자가 그 안에 반드시 의사표시가 있는, 그리고 그 의사표시대로, 의욕한 대로의 권리 의무 관계가 발생하는 행위, 이걸 법률행위라고 하고, 준, 준법률행위라고 해서, 자, 준자를 붙이면 이제 법에서 이제 준, 준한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준, 준한다 이렇게 들어봤어요? 뭐뭐에 준한다. 준이라는 말은 아니다라는, 뒤에 있는 것이 아니다. 첫 번째 아니다, 아니다. 아닌데 아니지만 비슷하니까, 아니지만 비슷하니까 비슷하게 보자. 이게 준의 의미예요. 준, 준한다는 말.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닌 게 더 중요해요. 아니지만 비슷하다. 준 법률행위. 이거는 효과가, 법률행위는 의사표시가 안에 있고 의사표시대로의, 의욕한 대로의 효과가 부여됩니다. 하지만 준법률행위는 어디에서 나왔죠? 법률 규정에서 나오는 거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의사표시 없어요. 의사표시 없고 그 효과도 법에서 규정한 대로, 당사자가 의욕한 대로가 아니라 의사표시가 없기 때문에 의욕이 없어요. 의사표시 없으니까 의욕한 대로가 아니라 법에서 정한 대로의 효과가 부여되는 거, 이게 준법률행위라고 합니다. 준법률행위. 이 준법률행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건 암기하셔야 돼요. 의사의 통지, 의사의 통지, 관념의 표시, 감정의 표시. 의사의 통지, 관념의 표시, 감정의 표시. 이거 보세요. 이거 웃기죠, 이게. 자, 의사 표시가 아니에요. 의사 표시가 아니에요. 의사를 결정해서 그 결정된 의사를 표시해야 의사 표시가 되는데 의사 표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일 번은 의사는 있어요. 근데 표시가 아니라 통지야.
뒤에는 표시는 있어. 표시는 있는데 의사가 없고 관념을 표시한 거예요. 여기도 표시는 있는데 의사가 있는 게 아니라 감정을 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비슷해. 둘 중에 하나는 있, 있잖아요. 비슷한데 아닌. 그래서 준법률행위라고 합니다. 세 개 암기. 첫 번째, 의사의 통지. 두 번째, 관념의 표시. 세 번째, 감정의 표시. 의사의 통지는 독촉이에요. 독촉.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 돈 갚아라. 왜 돈 안 갚냐? 갚아라, 갚아라. 괴롭히는 거예요. 최고. 독촉. 이게 의사의 통지. 내가 돈 빨리 내놔라는 의사를 통지하는 거예요. 의사표시 아닙니다. 독촉, 최고가 대표죠. 최고. 관념의 표시. 관, 관념, 이게 좀 어렵죠? 관념이라는 말을 쉬운 말로 하면 사실이라고 바꿀 수 있어요. 옆에 사실이라고 적어주세요. 사실의 표시예요. 사실의 표시. 사실의 표시. 대표적인 게 채무의 승인. 내가 네 채무자다. 내가 네, 나, 내가 너한테 채무를 지고 있다. 그, 그러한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사실의 통지. 사실의 표시. 감정의 표시. 용서의 의사. 용서의 표시. 어, 배우자가 부정행위를 하면 재판상 이혼 사유가 돼요. 그런데 용서를 해주면 뒤에 마음 바뀌었다고 해서 이혼 사유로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감정의 표시예요. 용서의 의사를 표시하면 법적인 효과가 발생해요. 이혼 청구권이 소멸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자, 세 개, 예, 네, 봤어요. 먼저 법률행위에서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의 요소로 하는 법률 요건이다. 요건이 되는 개개의 사실을 법률 사실이라겠죠. 어, 법률행위에는 세 가지가 있다. 단독행위, 계약, 합동행위. 그다음에 준법률행위, 둘째 줄에 보세요. 법, 법의 밑줄. 법이 일정한 효과를 부여한다. 당사자 의사표시가 아니라 의사표시는 없기 때문에 법률 규정에 따른 효과가 부여된다. 이게 준법률행위. 구체적인 것은 밑에 표에 있는 의, 의사의 통지, 관념의 통지, 감정의 표시. 관념의 통지네. 표시가 아니라 감정의, 관념의 통지. 잘못 적었어. 관념의 통지. 관념의 통지로 바꿔주세요. 관념의 통지. 맞아요. 관념의 통지, 사실의 통지. 그래서 의사의 통지에는 첫째 줄에 최고라는 말이 있죠. 거기에 밑줄. 아, 나머지는 자세하게 하나씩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관념의 통지, 아, 사실의 통지라고도 써 있네요. 관념의 통지, 쉬운 말로 관념이라는 건 사실이라는 말입니다. 사실의 통지. 그래서 첫째 줄에 소멸시효 중단 사유인 채무의 승인.
그 정도 밑줄. 그다음에 사원총, 첫째 줄에 있는 사원총회 소집 통지, 매달 며칠 날 주주총회를 개최할 겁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매달 며칠에 주주총회 개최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 사원총회 소집 통지, 관념의 통지라고 합니다. 감정의 표시, 용서, 용서의 밑줄. 이혼 청구권이 소멸해요. 용서를 하면 이혼 청구 소멸. 사건, 그 다음 오른쪽에 사건이 있는데 이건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